자, 여러분들 오늘 패치를 했는데 서든에서 진짜 크로스헤어 1, 2번 대부분 많이 쓰시죠. 거의 유저 대부분이 1, 2번 쓰실 텐데 제가 2번만 진짜 계속 써왔는데 이번 패치로 여러 개가 나왔습니다. 서든 패스를 사면은 내가 봤을 때 이 10번에서 14번까지 열리는 것 같고 종류가 엄청 많아졌는데 하나씩 보면은 1번이 이거고 다 아시는 거예요. 2번 이게 제가 원래 2번만 썼는데 2번이고 3번, 4번도 원래 있었던 거죠. 다 똑같은데 이제 3번이 이제 문제점은 초록색인데 2번 모양인데 크죠. 그래서 쓰질 않는데 4번 점이고 이제 5번이 이제 우리가 2번 crosshair가 이제 노란색인데 좀 잘 안 보여서 안 쓰는 사람이 많단 말이야. 1번 쓰는 사람이 이제 에임이 노란색이라 좀 잘 안 보인다. 그래서 쓰는 사람이 많은데 이제 2번에 초록 버전이 나왔다. 그쵸? 2번이랑 똑같은데 초록색. 그래서 더 잘 보인다. 그래서 5번으로 바꿔서 한번 적응해볼까 생각하고 있긴 한데 다른 것도 한번 봐볼게요. 보라색 에임은 처음 봐서 좀 적응이 안 되는데? 보라색은 좀 별로인 것 같고요. 어? 이거 약간 그 느낌인데? 아, 근데 그 느낌이랑 살짝 다르긴 한데 이거 옛날에 에임 축소 스킨 있죠? 아시는 분들은 아실 텐데 에임 축소 스킨이 약간 이거보다 진짜 더 작게 생기긴 했는데 약간 그런 거 쓰는 느낌이야. 에임 축소 스킨 쓰는 느낌이야 약간. 8번. 이게 8번은 딱 그거네. 1번인, 아, 8번이 에임 축소 스킨이네. 보니까 1번은 크죠 확실히 보면. 어? 아닌가? 내가 1번을 안 써가지고 1번이 원래 이렇게 작았나? 1번이랑 8번이랑. 아, 8번이 확실히 더 작죠? 보면은 8번은 에임이 안 벌어져 있단 말이야. 1번 에임 벌어져 있고 8번이 우리가 옛날에 쓰던 에임 축소 스킨이랑 똑같습니다. 제가 에임 축소 스킨을 또 많이 옛날에 썼었거든요. 옛날부터 좀 아시는데
Double kill.
이것도 나쁘지 않은데? 8번도 약간 고려해봐야겠는데? 옛날에 내가 에임 축소 스킨 많이 써가지고 좀 익숙하거든. 이것도 왜 이렇게 안 맞아? 별로인 것 같기도 하고. <laughs> 8번도 근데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Headshot! Double kill! Multi-kill!
이제 에임 축소 스킨 쓸 필요 없이 이제 기본 설정으로 이제 8번 에임 쓰면은 에임 축소 스킨이랑 똑같이 쓸 수 있다. 이제 스킨이 안 되기 때문에 서든에서 옛날에는 스킨 합법일 때는 쓸 수 있었지만,
Headshot!
근데 뭔가 이질적이네. 헤드도 안 맞고.
Double kill! Multi-kill! Great kill!
너무 오랜만에 써서 그런가? 에임 축소를? 9번. 와! 9번 뭐야 이거? 와, 9번 진짜 독특한데? 크로스예요? 진짜 작아. <laughs> 거의 이거는 그냥 이 4번 있죠? 이 4번이 점 모양이라면 이제 9번은 이제 거의 <laughs> 십자가 모양인데 점처럼 찍혀있다. 아, 이거 근데 이것도 거의 점인데? <laughs> 솔직히 비슷한 것 같아.
Double kill! Multi-kill! Ultra kill!
이제 원래 4번 쓰던 사람은 9번 취향껏 쓸 수 있을 것 같고, 그리고 에임 축소 스킨 원하는 사람은 8번이 제일 좋을 것 같아. 제일 에임 축소 스킨이랑 가까운 느낌이고, 그리고 이제 원래 2번을 쓰고 싶은데 이제 노란색이라 안 썼던 분들은 이제 이 5번하고 6번 이거 취향껏 쓰시면 될 것 같고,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제 주관적으로는 이번에 나온 것 중에 제가 2번 유저기 때문에 5번을 좀 많이 쓸 것 같아요. 5번을 앞으로 쓸 것 같고, 초록색이, 왜냐하면 초록색이 제일 이질적이지가 않은 게 기본 이제 알다시피 스나 점도 초록색이에요. 그래서 저는 초록색 좀 선호하거든요. 원래 2번만 쓰긴 하는데 없었기 때문에 2번을 쓴 거고, 초록색 에임이. 근데 이제 초록색 에임이 나왔기 때문에 앞으로는 5번을 많이 쓸 것 같은데, 그리고 일단은 제 주관인데 5번, 8번이 저는 쓰면 5번, 8번을 쓸 것 같아요. 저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에임 축소 스킨 썼었기 때문에 이것도 써볼 의향은 있다. 근데 아무래도 5번을 쓸 것 같긴 해. 5번하고 8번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근데 에임 축소 스킨 안 썼던 분들이면은 이거 약간 어색할 수도 있으니까,
Double kill! Multi-kill!
아무래도 어색하실 테니까 스킨 안 썼던 분들은.
근데 옛날에는 쓰셨다가 저처럼 이제 스킨이 이제 막히고 이제 못 썼던 분들은 이제 쓰면 될 것 같다. 저는 앞으로 5번을 한번 써볼게요, 여러분들. 나쁘지 않네. 이런 패치는 괜찮은 것 같아요. 서든이 좀 오래된 게임인데도 불구하고 이제 crosshair 선택지가 별로 없었기 때문에 훨씬 다양해졌네. 아, 근데 서든 패스를 구매해서 이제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은데 10번에서 14번 이것도 보여드리고 싶지만 지금 서든 패스를 안 샀기 때문에 나중에 보여드리는 걸로. 오케이, 여기까지. 아, 시즌 첫날 지금 시간 12시 44분. 그냥 빠꾸 없이 배치 보겠습니다. 저 크로스헤어 5번으로 영상각 좀 뽑아야 되기 때문에 그냥 바로 본캐 배치 봐볼게요, 여러분들. 어차피 영상각도 하나 뽑을 겸.
뭐의 사람 레전드야?
아니? 마스터 정도 가겠지?
베란다 패스.
패스 없어?
베란다 패스했어. 베란다 패스.
아, 입고
A 개구 다운.
근데 우리 스나가 너무
내리막.
야, B 봐봐, B 봐봐.
많다.
나 A 갈게. B 혼자 봐봐, A 갈게.
형 A 가봐, A 가봐, A 가봐. 중길로 가, 그 대문으로 가.
A 내리막 스나.
어, 대문으로 가고 있어.
내리막에 A 개구.
나이스.
나이스. 피셔 하나 컷.
A 개구 다운. 내리막 있었어. 내리막.
나이스. 현동이 형 좋다.
내리막 빠졌다.
삐롱, 삐롱. 나 삐간다 개구.
B방 P30.
B, B.
B방 P30. 나 몰라.
야, 중길
나 몰라.
무상 점프 형.
빼지 마, 중길 빼지 마, 중길 빼지 마.
B방 P30.
개방 빼지 마, 개방 마.
제발, 형 스나 줄게. 스나, 스나.
아니야, 아니야. B방, P30,
라플, 라플 줘봐.
개방
P30.
뭐 얘랑
라플 줘봐.
반치.
빠졌다.
내가 볼게, 내가 볼게.
야,
B 보는 중, B 보는 중.
B 안 먹혔지?
오케이, 나 개방. 지금 대문 낙하고 반지야, 몰라.
안 먹혔어. 안 먹혔는데, 하나 P.
뚜껑 나와 있는 거 모른다.
먹히면 말해줘.
라피 앞순아야.
아, 집 티클, 집 티클.
B개구.
알죠?
얘 필, 정확히, 정확히.
B개구, B개구, B개구. 다운.
맞아. 했는데.
내가 할게.
현동이 형 일하면 더 해줘.
야, 이거 올베디치 한 명.
적배계단. 적배계단 하나 둘.
적백에다 다운에 적백에다 하나 더.
하나 더.
적백에다. 나 그냥 빠져서 째줄게. 적백에다 다운. 얘도 적백에다. 나이스. 계단. 이거 B 한 명만 더 오지. 나 B전진 나간다. B끝만 째줘. B끝만 봐줘, B끝만.
B 전진 먹었어.
피슛.
걸렸다. B끝만 쪄줘 계속.
치킨. 크겠다.
B끝만 봐줘요.
크겠다. 아니야, 근데 그렇게 갔으면,
B롱폭. B끝만 봐. 내가 여기 잡아줄게.
에이클, 둘 다 적겠다.
아. 적배, 적배. 나 이번에 한번 나가볼게. 쳤다.
에롱. 에이크 P74, B.
나이스, 다 다운이다.
크겠다. 에롱들.
얘네 다 A 같은데, 형들? 얘도 A, 얘도 A. 나이스. 수고했어. 아, B다운, B다운.
나이스. 샘포 하나 광장으로.
폭 조심해, 위폭. 위폭 조심해야 돼.
어. 야, 물방 쓰나, 물방 쓰나.
밑방, 안 보여.
물방 쓰나.
계단.
야, 밑방 계단, 밑방 계단. 밑방 계단 오른쪽.
다운, 계단 다운.
스나야 하나.
하나 물방 쓰나. 하나 물방 쓰나.
야, 16박, 16박, 16박.
16박, 16박 갇혀있다.
물방 쓰나 그대로.
물방 쏘았다.
나이스.
16박, 16박, 16박.
물방 쏘 하나 더. 물방 쏘나 있어, 물방 쏘나.
물방 라, 그럼 16방 라플.
16박. 아, 놓쳤다.
하나 물방 쏘나였어.
16박.
항방으로, 항방으로. 형, 항방. 물방 뺐어. 항방으로 가.
물방.
아, P 30, P 30.
P31. 그 다음에 온다, 온다, 온다. 나이스.
떴다. 그거 그림자 보인다.
아, P1이다. 나이스.
현동이 혹시 여기 앉아줄 수 있어? 에롱 피체킹 하는데?
에이롱 빠졌다. 잠깐만. 화방 필. 나이스.
하방카.
나이스.
어, A 설때. 아니, 이걸 잡아?
까비. 에이설 때 에롱으로, 에이설 때 에롱으로 나갔어.
에롱으로, 에롱 나온다, 에롱.
나이스.
오, 깜짝이야. 나이스. 에롱 다운데 A로 와봐.
형, 이거 A 먹었어. B 천천히. 물방에 개구에, 물방에
나이스, A 하나 더. 와서
A 와서 설
개구다.
설해봐, 와서 설해.
못하나?
물방에 개구. 물방에 개구.
얘 안 듣는다요, 근데. 설.
하고 있다. 나이스. 물방에 개구야. 우리 A롱 봐줘.
형, 원스나 올라풀이야, 원스나 올라풀. 얘거 말해줄게.
물방이었던 애가 라플이었어. 개구였던 애가 스나였고. 둘 같이 다니는 거 생각.
나이스.
나이스, 라플 다운.
형, 이제 빼도 될 것 같은데, 현동이? 뺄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
우리 옆에 도와주러 왔어. 나이스.
아우. 딱 천천.
방 다운이다. 농구 있는데, 농구? 농구 있어, 농구.
언더나카 없어, 언더나카 없어.
농구에서 B패스 보나 보다, 이거.
뒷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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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뒷길. 언더에 농구, 언더에 농구.
농구 있어?
얘 농구, 얘 농구.
농구 있어?
농구.
나이스. 예? 악어자리, 악어자리. 매점 있다, 매점. 매점 있어.
센 나갈게.
매점 따.
센 먹었어. 뒤에 조심.
나 뒤치 보고 있어.
와, 센 3거리. E45.
Revenge shot.
스나 반피. 딱일이다.
살렸어.
현동형이 비스 한번 저건 더, 저건 더, 저건 더, 저건 더, 저건 더.
언더? 언더 막아놓을게, 언더 막아놓을게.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안 봐도 안 봐도.
언더 왔다. 아, 수고했어.
아이츄.